아, 왜 샬럿이라고 한지는 알겠네.
아, 제자리 도약을 쓴다고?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미친놈인가?
손을 잡아줘.
나 공 개잘 굴렸는데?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그리고
고마워요, 동무.
아, 뭐야 이 팀. 한 번 더 눕혔음. 뺐네.
아, 바위 쟤 개잘 굴렸는데.
어? 어이구.
팀 깡공.
어쩐지 잘 달더라.
아,
어.
어이구. 이 새끼가 미쳤나? 어, 휴, 갈릴 뻔했네. 와, 평지패닝? 너 평지패닝 갖고 하냐? 아,
와.
릭시가 극방인데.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와우. 조직에 뛰는 중.
손을 잡아줘.
조직에 뛰는 중. 아, 진짜.
어허허허.
아, 초진공을 땡기냐, 거기서.
아, 뭐야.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팀이 좀 하네.
어.
아,
캐럴이 귀찮다. 아, 티 찾아오네. 나 아직 티가 안 나와서.
온다. 티엔은 따야 되는데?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뭐야, 팀 방법인가?
방버프였네. 방버프로 공사. 아.
아니.
뺐어요?
앞에서 까불지 말라고.
물긴 물었는데.
나이스.
가실 뻔.
아니, 뭐 이렇게 대놓고 들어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나이스. 아니, 맞았는데 데미지. 가방이 캔슬이 안 된다고?
호나.
캐럴 소리 들리는데? 왔네. 캐럴 여기 있어요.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티엔한테 자빠지면 죽었다 해야 돼.
TN 온다. 아.
삼방패 들었다.
손을 잡아줘.
아, 바로 치자고?
애들 겁나 빡세게 견제하는데 중앙.
아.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와, 이걸 살았네?
뭘로 보답해야 하죠?
이걸 살았어.
날 괴롭히지 마.
여보세요.
더는 무엇도 잃고 싶지 않아.
아무 대답 없는 너.
윤재 왔네.
언제 왔다고?
윤재.
벌써 또 왔어? 윤재야, 너 가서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어. 마침 한 자리가 비긴 해.
한 자리 있는데 근딜 자리는 없다, 야.
아, 목소리를 잃어서 온 건가?
음.
인어공주가 <laughs> 돼서 온 건가? 32분이야. 아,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냐?
어, 뭐야 이거.
Yes, I'm watching you.
앞에만 봐주면 궁 써서 잡는.
CN 도망가는데. CN 이쪽.
앞에서 까불지 말라고.
까미유.
어, 나이스. 쐈어요.
스트라이크!
손을 잡아줘.
잡았어요. 잡았어요. 쐈어요.
어허, 잡았네.
고마워요, 정말로.
이거 이후에 스위칭 해줘야겠다.
거기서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Trooper 먹어요. 어, 머리 아파.
내버려둬.
어, 오케이.
맛있는데?
뾰롱. 난 샬럿이야.
터졌네.
아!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어, 어.
손을 잡아줘.
다시, 다시 도망강.
뭐래? 어우, 좀! 트로파 새끼야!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뭐라? 물었는데.
먹었다, 일단.
아하! 야발.
아, 바로 체이서 썼는데. 안 달리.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퍼킹 CN.
조직이 치는 중.
아우, 처음에.
캐럴 퍼킹! 으악! 이걸 난간을 올라가서 치네. 비겁한 녀석. 어라?
TN P1. TN은 나, 걔 누구야, 트릭시.
손을 잡아줘. 뭘로 보답해야 하죠?
맞았지만 너무 아니라서 저걸 봐주는 게 아! 잡기도 홀딩이다!
없어졌는데?
아, 저 캐럴 진짜 개빡치네.
리얼.
고마워요, 정말로.
캐럴이 아주 잘 살아 아주.
뭔가 빠질까 이제? 어이.
뭐야 저거.
으아!
나?
나!
죽었네.
죽어버렸네? 아우, 아우, 뭐야.
어!
와, 뭔가 대박인 냄새적인 냄새.
뺄 수 있나? 아, 뚜벅이는 안 되지.
빼야지 했는데 죽어버렸다. 나도 빨대 주면 안 돼?
뭘로
중앙 부서지고. 아! TN 녀석.
이거 내 거 아닌데? 이게 라떼인데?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난 달고나.
지킬 수 없는 녀석인가? 버려야겠다.
왜 그래?
예쁜 옷이네. 불바다를 만들어 볼까?
고마워요, 정말로.
나 4번 간다.
허허, 기현이 들어왔어.
원딜 둘 다 왼쪽으로 간. 아, 이런. 게임 일단.
여기 두 마리 다 잡았어.
여기 공지가 안 오는데?
왔다.
어, 왔다.
어잉? 저 세상 가는 중?
손을 잡아줘.
아. 아씨, 으발.
1번 팬?
네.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어, 뭐야, 티엔!
아, 저거 놓치나?
손을 잡아줘. 뭘로 보답해야 하죠?
토릭시 언덕 평타 불맛.
고마워요, 정말로.
에? <laughs> 이심에 이제의 피가 흐르는 사람이야?
<laughs> 이지. 예.
그냥 트로퍼 갈까?
안전하게 하죠. 저기 린한테 장벽에 걸리면 뚜벅이라 아무도 못 살아요.
<laughs>
장벽에 갇히면 다 골로 가는 거예요.
그래도 나이오비가 초열을 시원시원하게 해준다.
아니 저 트릭시 전자기 한 다음에 잡기 하려고 했는데 TN이 답설로 와서 잡아줘. 나한테 잡혔음 답설로.
<laughs>
개어이없.
와, 니들 캔슬 나는 것 봐.
어, 좀 많은데? 일단 까미유랑 앞에 계속 보는.
트릭시 딸피, 트릭시 딸피.
까미오 반피하래.
TN 반피, 트릭시 딸피.
까미유 계속 보는 중. 어허. 아하, 릭시꾼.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저기요, 저 지금 열일 중이거든요?
괜찮아요. 게임이 터졌거든요. 오! 이첸! 아흑 아흑.
아, 게임은 확실히 루드빅이 편하긴 하다. 제이는 좋긴 좋은데.
어떻게 이기긴 했네.